여기까지 쫓아올 줄이야. 끈질긴 녀석이로군. 하지만 전 세계를 지배하실 여왕 세크토니아님을 방해하는 짓은 나 타란자가 용서하지 않겠다. 너는 이 녀석을 하계의 용사를 구하기 위해 온 거겠지? 이 나라 백성들은 어쩌면 이렇게도 어리석은지. 월드트리를 사용해서 하계의 도움을 요청하리라고. 힘이 나는 예상하고 있었다. <laughs> 이곳까지 온 너에게 멋진 선물을 주지. 이 용사와 함께 마음껏 싸우는 행운을 주겠다! 어떻게 된 것이냐? 여왕님의 명령을 받들어 용사에게 최면을 걸고 사계를 정복하려 했건만. 설마 네가 진정한 용사? 젠장! 이렇게 된 이상 여왕님! 세크토니아 여왕님! 찬란하게 빛나는 세크토니아님, 저를 구해주시... 죄송. 한심한 타란자여. 멍청한 부하 따위 필요 없다. 하계의 용사여. 무능한 이 나라의 백성을 대신하여 모든 것을 지배할 여왕에게 등을 돌릴 셈이냐. 재밌군. 너의 어리석음을 원통해 하거라. 만물의 여왕인 이 세크토니아의 신과 견줄만한 미모 앞에 엎드려 경배하거라. 모든 것을 바치거라!
잘 알겠다. 월드트리가 인도한 용사여. 그렇다면 똑똑히 보거라. 아름다운 체면의 피스를! 이곳까지 너희들을 인도한 월드트리와 하나가 될 것이다. 플로라이드와 하계 그리고 이별 모두 영원토록 나의 양분이 되는 것을 영광으로 여기거라! 커비와 친구들의 활약 덕분에 플로라이드는 평화를 되찾았습니다. 오랫동안 이 나라는 사악한 여왕에게 고통받고 있었습니다. 이 위기를 벗어나고자 천공의 백성은 마지막 희망을 한 톨의 씨앗에 담아 땅으로 보냈던 것입니다. 푸푸푸랜드에서 살고 있다는 용사 커비를 부르기 위하여. 하지만 불쌍하게도 디디디 대왕을 커비로 착각했던 것이죠. 하지만 그의 힘이 없었다면 이 나라를 구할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하니 이것 또한 월드트리의 기적 중 하나일지도 모르겠네요. 커비와 친구들이 하늘을 올려다보니 월드트리의 꽃이 흐드러지게 만발했습니다. 이리하여 이별의 아름다운 명소가 또 하나 탄생하게 되었습니다.